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어제 새벽에 우리 오늘 새벽이죠. 여기 단독으로 자, 엄청난 뉴스 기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노보노디스크 멧세라 인수 총액 100억 달러로 상향을 한다. 자, 그러면서 미증시에서 멧세라가 20% 급등 중이었습니다. 자, 지금 임상규제랑 milestone 당선 시 이제 추가 지급으로 나왔는데, 자, 지금 인수 이야기는 폴폴폴 이렇게 나오고 있었죠. 자, 거기에다가 디앤디파마텍 간에 쌓인 지방을 녹이는 세계 간질환 연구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무대로 간학회의 이 섹션이 선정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 노보노디스크 이슈. 자, 그러면 우리 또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재료들이 터져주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이 금리 인하에는 순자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 미래기술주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 바이오 첫 번째 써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로봇, 유리기판 모두 미래기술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우리 비만치료제 아닙니까? 비만치료제. 자, 시장이 엄청나게 큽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요 무슨 뉴스가 하나 나왔냐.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이 신약이 이제 전 임상서 체중 29%의 감소 효과로 이제 마운자로를 완전히 압도를 해버렸습니다. 자, 우리 비만 치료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자, 맞습니다. 감소율인데, 자, 디앤디파마텍이 이 피하 주사로 이제 투여를 했는데, 자, 시험에서 29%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였습니다. 자, 동일한 조건에서 자, 일라이릴리의 이 마운자로와 비교를 했을 때 압도적인 수치를 확인을 했는데, 자, 지금 이제 마운자로와 위고비가 시장을 완전히 강타를 했었죠. 자, 근데 여기에 대한 대항마가 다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러면 비만 치료제에서는 정말 압도적인 이 수치고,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약물의 장내 안전성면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보여줬다라는 게 굉장히 특징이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지금 디앤디파마텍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보시면 이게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 지금 디앤디파마텍 지금 저평가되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된다라고 하고서, 자, 여기서 여러 가지 이슈들 무상증자라든지 뭐 인수 폴폴 나오고 지금 계속해서 학회에 나오고 결과 임상 결과 나오면서 쭉쭉 올라갔었는데, 자, 지금 오늘 보시면 이렇게 꼬리 윗꼬리가 딱 달렸다가 말아 올려줬습니다. 자, 분봉상 차트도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빼다가 그래도 다시 한번 올려내면서 다른 종목들 다 빠지고 있을 때 자, 디앤디파마텍 자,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 모든 게 지금 다 빠지고 있을 때 요거 다리 지켜줬다라는 거는 자, 힘이 강하고 일단 수급이 안전하고 탄탄하게 자리를 지켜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upside로 올라갔기 때문에 빠질 때 이 빠지는 구간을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thank you하고 담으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또 궁금하실 건데 15만, 16만 선에서 지금 32만까지 왔기 때문에 자, 지금 굉장히 급등으로 한 2배 정도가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자, 차트가 저점대를 올라가면서 지금 5일선 위로 딱 타줬는데 자, 코스피 코스닥이 전반적으로 흔들고 가고 있는 이때기 때문에 요런 부분 잘 보면서 쳐나가셔야 되고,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는 순자가 정말 실시간으로 그렇게 새벽에도 이렇게 안 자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자, 요거 디앤디파마텍 재료들 계속해서 터져줍니다. 자, 바이오 갈 때 자, 순자가 미리 잡아드렸죠. 자, 요거 매도점도 마찬가지로 순자가 이렇게 잡아드릴 겁니다. 자, 요 매점 터지는 날에도 분명히 요거 잡아드렸단 말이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10월 30일 딱 정확하게 자, 디앤디파마텍 딱 외쳐드렸죠. 20만원에. 자, 그러니까 자, 요러한 타점들 이런 데 들어가셨으면 자, 요게 하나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우리는 길게 끌고 가도 안전한 자리가 왔었겠죠. 자, 요럴 때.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급락을 피해야지 멍청한 매매는 하지 말자. 자, 이런 안전한 타점들 받아가실 분들은 당연히 공부방 입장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구독도 꼭꼭 눌러주시고, 자, 요런 거 빠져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죠, 순자가. 자, 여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지금 장세를 주도해서 이끌고 있는 종목들이 자, 있습니다. 저 그걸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라고 하면은 자, 요거 똑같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도 한번 보시면 자, 올린 만큼 다 빼줍니다. 완벽하게 다 빼주고 한번 올라가는 신호 한번 살짝 속였다가 완전히 또 다 빼주고. 자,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올린 만큼 빼주니까 더 날아갈 수 있는 힘들이 더 강해지면서 자, 이렇게 상승 구간으로 더 크게 간다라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하락의 구간에 떨궈주다가 자, 상승 구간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자, 요것도 이렇게 바로 잡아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자, 대한전선이 자, 언제였죠? 자, 24년 5월 16일에도 자, 이러한 적은 계속해서 빈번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5월 16일 날 자, 굉장히 점으로 찍힌 이날에도 털리지 말라고 단 한 부도 털리면 안 된다. 자, 이 음봉 나왔다고 해서 털리지 말라 한데 결국에는 자, 큰 시세로 또 여러분들께 자, 말씀을 드렸고, 자, 호가가 가벼우니까 털리지 말라고 자, 잡아드려서 자, 24년 완벽한 5월장에서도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절대 털리지 마셔라. 자, 딱 잡으셔야 된다라고 정확히 또 여기도 잡아드렸죠. 자, 이번 패턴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지난 과거에는 다, 자, 여기 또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전선 또 시장을 이끄는 대장주입니다. LS일렉트릭 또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다 빼줬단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완벽한 상승의 시세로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은 가볍게 하고 더 날아가기 위함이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볼 수 있는 게, 자, 바로 BHI 있죠. 자, 4월 28일이었는데, 자, BHI도 마찬가지로 자, 올린 만큼 쭉 빼주는 시세가 도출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자, 요게 회복이 되고, 자, 올라오는 그 지점 바로 잡아들여서, 자, BHI 이제 3만원을 향해 가는데, 자, BH 크게 갈 것 같다. 이 자리에서 대형 시세 자리가 나온다. 자, 그동안 빼줬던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스타트 잘 준비하셔라 하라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자, BHI 진짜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는 완벽한 대시세 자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순자가 요거 다 모든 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조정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밑으로 내린 만큼 우리는 더 크게 간다. 자, 그때 그래서 요때 잡아드린 결과에, 자, 이 하락부터 보시게 되면은, 자, 152%가 한 달 새에 엄청난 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언제 때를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자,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도 자, 완벽하게 하락의 구간으로 보여줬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엄청나게 많이 떨구고 있었죠. 자, 근데 결국에는 뭐였다? 걱정하지 마셔라. BHI랑 같이 가게 될 거다. 동생주들 같이 묶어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4월 5일에는 대한전선이고 5월 6일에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말씀을 드리면서 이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께 딱 다져드렸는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자, 상승 구간 일으키면서 완벽하게 다시 돌아가는 모습으로 지켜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는 순간, 자, 우량주 수비수 두산에너빌리티랑 BHI 같이 이렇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자, 출발하는 시점도 정확히 순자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출발하는 날이 바로 8월 25일이었습니다. 자, 요거 하락장을 끝내고 나서, 자, 이제 급등자리다. 이제 가게 될 거다라고 8월 28일부터 여러분들께 또 한번 안내를 드리고, 자, 완벽하게 시작을 하는 그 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잡아내 드렸고, 자, 또 여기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자, 1차 대시세 원익홀딩스, 2차 로보티즈, 3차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점까지도 완벽하게 여러분들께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던져야 될 때 물론 말씀드릴 거고요. 멘탈 케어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시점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저희 구독자가 23,900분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멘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음봉 하나 떴다고 너무 무서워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 다 케어해드릴 거니까요. 자, 출발하는 그 순간에도 다시 말씀드릴 거고 담아야 되는 지점, 맥점까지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은 모든 걸 케어해드리는 100% 무료 강의방으로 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5017-9028번으로 숫자 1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보내드릴 건데, 자, 지금 이 굉장히 불장이기 때문에 대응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계좌가 불어나려면 거기에 맞는 전략들 같이 사용해야 되는데, 그 전략도 우리 같이 짤 겁니다. 자, 여기 문자 보내주셔서 입장하시면 자, 지금부터 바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 수 있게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디앤디파마텍 지금 저점 올려나가면서 계속해서 상승 구간 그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재료들 마구마구 준비된 이때에 여러분들 다 던지시는 게 아니라 자, 음봉 나오면 우리 단가 낮추면서 가는 거고요. 자, 여기서 또 던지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순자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다? 자, 가장 적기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이 위에 올라타시는 분들 100% 200% 수익 안 나오는 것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 자, 매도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했고, 자, 디앤디파마텍 더 갈 겁니다. 우리 이전에 얘기했었듯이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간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갔죠. 3월부터. 자, 이날이 자 3월 28일이었습니다. 28일 날도 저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다. 자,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여기 이렇게 쓰시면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진짜 100만원 갈 때까지 얼마나 많이 자, 여러분들 잡아드렸는지 몰라요. 6월, 7월, 8월, 9월 100만원 이미 돌파를 했죠. 자, 그랬기 때문에 디앤디파마텍 우리 같이 끌고 갈 종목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고 가시면 되고요. 또 다들 아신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가볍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요거 한번 잠깐 보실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우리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당연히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자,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상호작용으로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분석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 어떤 게 나오느냐? 자, 그러면 여기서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자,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자, 보게 되고, 자, 여기서 시장 상황과 자, value chain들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자, 글로벌 동향과 관련 법률에 대한 이 입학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정확한 근거들을 통한 자료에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당연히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일방적으로 당연히 쭉 한 방향만 상승하는 종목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두려움에 빠져서 자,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자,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순자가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말씀드리면, 자, 그동안 우리 함께 해왔죠. 앞으로도 함께 할 겁니다. 자, 바로 언제였냐? 자, 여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2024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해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용 컴퓨터를 출시한다다. 자, 이제 자, 상승 시세를 예고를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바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원익홀딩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강조를 드리면서 엄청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마찬가지로 자, 12월 30일 바로 여기 시작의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장대 양봉을 딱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여러분들이 보이시겠지만 우리 15만 원에 정확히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된다. 진짜 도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키워서 보자면, 자, 이게 어디까지 갔냐? 자, 12월 30일부터 15만 원이 자, 최고가 42만 9천 원. 자, 정말 쭉쭉쭉 급등을 하면서 상승을 해줬고요. 자, 단기간에 지금 몇 퍼센트가 올랐냐 보시게 되면 300%의 수익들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때 이후에 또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 자, 맞습니다. 자, 바로 주도했던 한화그룹이 있죠. 자, 오늘로써 또 이렇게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자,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말고, 자, 담으셔라, 권고드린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는데, 자, 1월 24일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1월 24일 날, 자, 현재가 얼마요? 자, 40만 8천원에 자, 여러분들께 자, 요렇게 바로 보여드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40만 원대에서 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저점대 올라가면서 상승 구간 마련해주고 있는데 최고가 112만 7천원까지 지금 현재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250%, 300% 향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어떤가요? 자, 11월 11일 자, 33,200원. 자, 12월 11일 바로 수요일 날이었는데요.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높이 갔습니다. 자, 34,400원에 자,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지금 현재 최고가 자, 지금 12만 6,500원을 달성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맞습니다. 바로 400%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자, 한화 모두 한 번에 보시게 되면 한화 시스템 자, 2월 달부터 27,350원. 자, 바로 2월 달 이제 너무 뭉탱이로 자, 보시게 되면 여태까지 계속해서 상승 구간 일으켜주고 있고요. 자, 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저점대 높여가면서 자, 한화도 잘 올라가고 있죠. 33,400원에서 지금 벌써 자, 이제 3배까지 가는 모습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11만 3,600원까지 최고가를 트레이드 해주는데 자, 총 여기까지만 해도 250%의 수익을 안겨드렸다. 자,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도 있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자, 4월 29일이었는데요. 자, 확인 있죠. 자, 요거 BHI랑 같이 잡아드리면서 자, 시그니처다 BHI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4월 29일부터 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4월 29일이면요. 자, 29,000원에서 28,000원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자, 8만원대 지금까지도 상승 구간 자, 보여주게 되면서 자, 지금 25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역사적인 시그니처 종목도 있었죠. 바이오뿐만 아니라 모든 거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 대장이었죠. 자, 우리 알테오젠이 있었습니다. 자, 코스닥 1위 시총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은 정말 자, 12월 자, 언제죠? 23년 9월 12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9월 12일 바로 요쯤이었을 건데요. 쭉쭉쭉쭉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50만원까지 지금 최고가까지 여러분들 55,000원에 매수한 주식이 다 10배거를 달성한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갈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저희 100만 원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지, 자, 요렇게 투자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료 공부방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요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자, 같이 높여가실 수 있겠죠. 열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입장 방법은 자, 010-5027-9028번으로 이렇게 자, 5027-9028번으로 숫자 1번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해 주시게 되면은 자, 여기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프로 무료니까 편하게 자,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고요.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문자를 보내서 오늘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모두 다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